안녕! 허니의 토이랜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메카니멀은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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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처럼 귀여운 <laughs> 바로 타돌입니다. 타돌! 오늘의 메카니멀 바로 귀여운 타돌. 어, 참 깜찍한 어리광쟁이고요. 차네 집에 나타나 taming을 해달라고 졸랐죠. 기술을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 기술, Hydro Breath. 입으로 강력한 물대포를 뿜어내 일격을 가합니다. 두 번째, Shell Protect. 얼굴과 팔다리를 등껍질 안으로 넣어 방어합니다. 세 번째, Vortex Attack. 거대한 소용돌이를 일으켜 공격합니다. 네 번째, 느릿느릿. 느린 속도로 최면을 걸어 상대를 느려지게 합니다. 다섯 번째, 해일의 습격. 넓적한 양팔을 휘저어 상대에게 해일 공격을 합니다. 마지막, 슈퍼 터보. 바닷속을 빨리 움직여 몸통 박치기 공격을 합니다. 네, 그러면 이 타돌이 자동차를 꼬부기로 변신시키고 꼬부기를 다시 자동차로 변신시켜 볼게요. 짜잔! 저에게는 메카드가 있습니다. 메카드를 변신시켜 볼게요. 아니죠, 메카니멀을 <laughs> 변신시켜 볼게요. <laughs> 자, 첫 번째 메카드 고! 오, 봐봐요, 봐봐요. 보셨죠? 방금 이, 이 타돌이가 승질내는 거 보셨죠? 아, 이렇다니까요. 원래 이렇게 순하게 말하는 사람들이 건드리면 승질을 내요. 첫 번째 메카드, 해일의 습격입니다. 이게 이제 물속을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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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가지고 공격을 이렇게 하는 그런 기술입니다. 자, 두 번째 보기 전에 다시 어, 변신시켜 봐야겠죠? 자동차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으면 됩니다. 넣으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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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으면 돼요. 쉽죠? 쉽죠? 두 번째 메카드 해볼게요. 메카니멀 고! 오, 완벽하게 됐어요. 짜잔! 두 번째는 슈퍼 터보입니다. 빠른 속도로 가서 이렇게 몸통 박치기 하는 그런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두 가지 메카드 확인해 봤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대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타돌과 경쟁할 사람은 음, 바로 베노사입니다. 베노사. 오, 베노사 저는 처음 봐요. 베노사 처음 봤는데 아까 보니까 살짝 무섭게 생겼더라고요. 저 오늘도 조금 무서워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같이 타돌을 응원해주세요. 자, 오늘도 메카드를 세 장씩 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손님인 베노사 먼저 이렇게 세 장을 놔드리고, 타돌이도 세럼 메카 세 장, 세 장씩 놔드렸습니다. 오늘은 그러면은 우리 귀여운 타돌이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자, 메카니멀 고! 오, 오, 또 날렸어요. 메카드. 어, 블랙미러. 오, 사십 점. 블랙미러 사십 점 나왔습니다. 어, 타돌이 생각보다 힘이 센데요. 베노사 가도록 하겠습니다. 메카니멀 고! 오, 엄청 무섭게 생겼어. 엄청 무섭게 생겼어. 꼬리도 이렇게 달렸어요. 어, 블루랜드! 블루랜드 이십 점! 이십 점 나왔어요. 그러면 첫 번째 대결 타돌의 승리! 우! 두 번째 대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기 전에 다시 자동차로 만들어줘야겠죠? 그래서 자동차로 다시 변신을 시켜볼게요. <laughs> 날개를 접어줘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타돌이, 그리고 베노사. 베노사는 요렇게 이렇게 해서 꼬리를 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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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 쉽네요. 만들기는 쉬워요. 두 번째 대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운드 투. 타돌이 첫 번째 먼저 했으니까 두 번째는 베노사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베노사 메카니멀 고! 메카니멀 고! 고! 블루랜드 이십 점 나왔습니다. 이십 점! 베노사 두 번째 이십 점. 그리고 타돌이 두 번째 메카니멀 고! 오오오오. 오, 블랙미러 이십 점 나왔습니다. 그럼 두 번째 판은 동점! 동점! 첫 번째 판은 타돌이 일, 일 점. 그러니까 지금 일 대 일 대 영! 일 대 영 되겠습니다. 마지막 대결 가보도록 할게요. 마지막 대결에 이제 타돌이가 이, 더 높게 나오면은 타돌이의 승리가 되는 거고, 베노사가 더 높게 나오면은 한 판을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 타돌이 준비 완료. 그리고 베노사는 이렇게 해서, 어, 베노사는 진짜 쉬워요. 짠! 준비 완료! 마지막 대결. 자, 같이! Final Ability! 메카니멀 go! <laughs> 메카니멀 go! 됐습니다. 타돌은 삼십 점! 타돌이 삼십 점 나왔습니다. 삼십 점. 그리고 베노사! 오, 보세요 여러분. 베노사가 블루핸드 십 점! 그리고 오늘의 대결은 첫 번째 대결 타돌이 이겼고요. 두 번째는 동점! 그리고 마지막은 다시 타돌의 승리로 타돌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와!
네, 오늘은 타돌이랑 같이 놀아봤습니다. 꼬북꼬북 꼬북꼬북. <laughs> 너무 귀엽죠? 타돌이를 이런 거북이에서 자동차로, 또 자동차에서 이런 거북이로 변신시켜봤고, 마지막에는 베노사와의 대결도 했었죠. 아직 소개해드리지 않은 메카니멀인데 어, 다음에 제가 한번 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는 어, 완전 멋진 메카니멀 타이탄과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허니가 계속 보고 싶으시다면 좋아요 꾹! 구독하기 꾹! 꼭꼭 눌러주세요. 안녕!